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오늘 어, 밤이 굉장히 짧았죠. 아홉 시, 열 시가 다 돼가도 이렇게 밖이 환했습니다. 하지를 우리가 지나고 있는데요. 그렇게 여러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빛의 예수 그리스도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이 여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예수님이 보배로운 산돌이시다. 그 말씀을 어제 나누었어요. 리빙 스톤, 살아있는 돌. 아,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산돌이 돼요. 우리도 반석이 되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집을 이루어 가자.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얼마나 벅찬 말씀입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리빙 스톤이다. 살아있는 돌로 그렇게 하나님의 집을 이룬다. 얼마나 벅차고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말씀이 오늘 있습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본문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자 각자에게 네 가지 특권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네 가지 특권. 여러분이 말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네 가지 특권 무엇인가? 첫 번째는요, 택하신 족속이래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랍니다. 족속이 뭐냐? 가문, 혈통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님은 특정한 가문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죠. 예를 들면 아브라함 가문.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가문이 놀랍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너무너무 귀하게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그렇대요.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택한 족속으로 만들어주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다. 아, 여기서 이제 만인 제사장설이 나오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다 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그냥 제사장도 아니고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여러분 구약 성경에 한 명, 신약 성경에 한 명 왕이면서 제사장인 사람이 등장합니다. 구약엔 누구죠? 다윗? 아닙니다. 다윗은 왕이지 제사장은 아니에요. 제사 뭐 이런 역할을 비슷하게 하긴 했지만 그렇지 않아요. 누굽니까? 창세기 십팔 장에 나오는 살렘왕 멜기세덱. 그는 왕이면서 제사장이기도 했어요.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왕이시면서 동시에 제사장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 특권이 뭐냐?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나라. 여러분, 우리가 나라예요. 나라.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나라 한 나라예요. 여러분이 하나의 나라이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한 나라에 필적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것도 그냥 나라가 아니라 거룩한 나라. 거룩한 나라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보시면서 너는 하나의 나라다. 그것도 내가 택한 거룩하고 참으로 보배로운 나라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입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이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소유, 즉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여러분이 자전거를 소유하고 있다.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다. 그러면 그 자동차, 자전거를 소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대가를 지불해야 되죠. 집을 소유한다. 그러면 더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 내 것이 될 수 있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하기 위해서 대가를 치러야 됐습니다. 어떤 대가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대가를 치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갖게 된 네 가지 특권 뭐였어요? 어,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대단한 어마어마한 것이란 말이죠. 이게 가능한가? 가능하다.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 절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제는 세상 풍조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택한 백성이 되어서 긍휼을 얻지 못했어요. 무자비하게 완전히 멸망에 처해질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긍휼을 받은 백성이 되었고, 이제는, 이전엔 백성도 아니었어요.
버림받은 자였는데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그렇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요, 거룩한 나라요, 택한 족속이요, 어, 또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을 오늘도 날마다 날마다 전파하며 사는 그 귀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말씀 깊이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 알게 해 주십시오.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이 특권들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하나 곱씹으며 생각하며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하나는 우리 수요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수요 예배 잘 드리기 캠페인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은혜 받고 기도하고 뜨겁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우리 낮이 길어요. 예, 우리 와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수요 예배 위해서 예배를 어, 참석하는 자, 예배 드리는 자, 예배를 위해 준비하는 사람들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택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족속으로, 가문으로 만드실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제사장이 됩니까? 그것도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 힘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임을 알고 깨닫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그렇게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놀랍게 전파하는 저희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에는 우리는 하나님 백성 아니었습니다. 전에는 긍휼하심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그 놀랍고 귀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 되었사오니 백성답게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수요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예배 잘 드리지만 수요예배 통하여서 우리 주중에 느슨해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 어, 빈들의 마른 풀처럼 시들어있던 영혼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그런 예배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예배를 위해 수고하며 찬양팀으로 또 섬기고 또 특송하고 어, 헌신하고 말씀, 기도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그렇게 주님께 영광 올리는 그런 수요 예배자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오늘도 기쁘게 감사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가 정말 은혜이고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사랑임을 또 느끼고 깨닫게 됩니다. 아, 오늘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택하신 족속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 마음으로 오늘 참 귀하게 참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합니다.